이거 저주파 마사지인데 이거를 한번 제가 <laughs> 사용하는 거를 제가 이거를 솔직히 말하면 써봤는데 어, 이거는 저 혼자 <laughs> 감상할 수 없어서 <laughs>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마침 또 어깨가 결리기도 하고, 저는 이게 효과가 진짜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막상 써보니까 어 장난 아니더라고. 이 경우는 이렇게 전원 켜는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밀면은 전원이 켜지고요. 일단 일로 해볼게요. 일로 하니까 진짜 살짝 살짝 와요. 살짝 살짝. 오. <laughs> 지금 이로 올렸는데 아, 이도 찌릿찌릿합니다. 네, 일단은 <laughs> 이게, 이게 쭉 오는 게 아니라 어, <laughs> 깜짝 놀라서 일단 삼으로 또 가볼게요. 근데 이게 몇 가지 있는지 몰라요. 제가 해보질 않았어요. <laughs> 와, 미쳤어. 어, 잠깐. 아, 미치. 아, 근데 이게, 아우, 잠깐만. 어. 아, 지금 삼인데도 이래. 하나 더 올려볼까? <laughs> 이거 셀프 고문이야, 셀프 고문. 하나 더 올려볼게요. <laughs> 아, 이게 지금 톡톡톡톡 때리고 있는데, 아, 나 깜짝깜짝 놀라네, 진짜. 아, 나 이거 진짜 다 시켜보고 싶다, 여기 있는 사람들. 와, 와, 진짜 미쳤어, 이거. 와, <laughs> 잠깐만. 어, 잠깐만. 지금 점점점점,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탈 것 같아.
재미있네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 꺼, 잠깐 꺼. 어. 아, 그러네. 이거 수험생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집중이 잘 되고. 아, 근데 이거를, 이게 좀 단점이 있어요. 봐봐요. 또, <laughs> 또 키는 게 또 무섭네, <laughs> 갑자기. 일인데, 아, 이로 올렸는데.
물리치료 받을 때 하는 거 아닌가요?
오, 오.
키키키으 진짜 간지럼 많이 타는 부위에 하면 너무 간지러워요.
봐봐요. 일단은 공부를 제가 하는 척을 해볼게요. 제가 공부를 이렇게 하는 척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약 공부를 하고 있으면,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으면, 이거 못해. 공부 못해요. 이거 수험생분들 사지 마시오. <laughs> 미안해. 아, 사세요, 여러분. 사지 말라니까 또 갑자기, 또 갑자기. <laughs> 아니요, 사세요 여러분. 사세요. 이거 무조건 사세요 이거. <laughs> 아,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 잠깐만. 내가 이 다음을 알고 있어서 그래. 이 다음 갑자기 빡 온다고. 아!
와 물결.